근데 이거 정품은 처음 보네. 일단은 돌리는 게 먼저다. 첫 판은 연습 게임이고 아주 좋았어. 이건 못 참지. 운이 증가한다잖아. 이건 좋은 거라고. 어? 오! 고추! 고추! 오! 와, 삼십육 구. 그래! 아, 보니까 이 운을 따라가야 되네. 뭐 칠이고 뭐고 아무런 의미가 없어. 내 운을 우후! 일단 돈을 갚읍시다. 이백 골드에 도달해야 합니다. 조용! 이번엔 레몬으로 가자. 아까 좀 나오지. 이건 못 참지. 확률? 바로 가. 무적의 확률로 이 패턴이 변경된다고? 이거는 우후! 내 클로버 이 체리 꼽사리 뭐야 이거. 와. 오, 아직 앙크를 살 필요가. 앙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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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오, 그렇지! 그렇지! 보물상자야! 그거다, 그거! 플러스 이. 아, 이게 카드를 더 얻고 싶으면 적게 돌리면 되는구나. 오, 뭐야! 와! 개감질만 나네. 이 원씩 얻어서 뭐하냐. 우와! 야, 잭팟 터졌는데 팔십 원이래. 와, 미쳤다. 진짜 레전드다. 아유, 와, 아니 안 뜨잖아. 돈이 안 뜨잖아. 아니, 이거 어떻게 알아. 이번 턴은 네이클로버로 가자. 슛! 나오라! 오! 삼십일 퍼센트! 안녕? 클로버. 어, 현재 있는 다른 전화 능력 모두 활성화. 모두 활성화되면 어떻게 되냐? 내 돈! 내 티켓! 내 돈! 둘 다 두 배가 돼가지고 둘 다 영이 되는 건데. 아, 잠시만. 아, 화, 화 좀 죽이자. 대변 보기.
와, 삼 원이다. 와, 삼 원이다. 와, 정말 감격스러워. 무려 삼 원이라니. 와, 진짜. 와, 진짜. 와, 진짜 개쩐다, 진짜. 와, 진짜. 와! 아니, 네잎클로버 잘 나온 다음에 언제 나오는데 도대체. 육육육이 나오잖아. 뭐, 뭐, 뭐야, 코인. 야! 아까 레몬 같은 뭐? 레몬? 여기는, 여기 보석 이백 골드를 준다고? 일단 잭팟을 먼저 사고. 잭팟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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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나 왜 칠을 돌로 돌렸네. 아, 이거 멍청한 놈. 아, 칠 맞지? 어, 그래, 그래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안전빵으로 갈 것인가. 아, 잭팟을 근데, 아, 이거 너무, 운이 너무, 나 운이 너무 좋아, 지금. 이거 무조건 나올 거야. 완전 운 대박이니까. 그렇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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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봐봐! 내가 할 수 있다 했잖아! 내가 할 수 있다 했잖아! 내가! 와, 뭐, 뭐냐, 저건? 이백오십 골드. 아주 좋습니다. 아, 아주 좋아요. 잭팟 아니면 못 찍어. 오늘. 와, 뭐야! 백이십오 골드가 왜 나왔지? 백이십오 골드가 왜 나왔나요? 어, 잠깐만, 바로 가. 어! 가야지! 가야지! Shit! Oh my god! I'm really! 여기서 막 갑자기? 여기서 막 갑자기? 어? 이런 거 뜰 수 있잖아. 봐봐! 요! 백삼십 골드! 와, 이백육십! 오백이십! 구백십! 와! 와, 씨, 너 뭐야? 야, 구천구백오십! 천구백오십! 와, 천구백오십! 천이백이십 골드. 아, 아직, 뭐, 지금도 있어. 보입니까? 아, 여러 컬, 아, 좋습니다. 와, 종! 와, 육 원! 와, 진짜 너무, 와, 이십사 원이래. 와, 팔십사 원. 다이아 세 개만 떠도 백삼십 원인데. 으, 난 다이아를 원해! 오, 뭐야? 아, 살았다. 아, 아, 다이아. 다이아. 다이아 세 줄만. 다이아 세 줄만. 그렇게 확률 낮은 거 아니잖아. 그렇지! 삼백십 원. 어, 뭐, 뭐, 세 줄만 완성해도 천삼백 원을 봅니다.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. 이거 아홉 번은 돌릴 수가 있대. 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. 아니, 저거 다시 떠서 뭐하냐고 도대체. 좀 실질적인 게 떠야 다시 하든 뭐든 뭐라 하지. 이씨, 걔 안 좋은 거 뜨잖아. 아니, 다이아가 안 떠! 다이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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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재미없다. 에이, 에이, 재미없다. 에이, 재미없다. 아, 다이아몬드 다섯 개만 떠주면 존나, 존나 재밌을 텐데. 아, 진짜. 아, 진짜 재미없다. 아, 진짜 재미없다. 아, 진짜 재미없다. 아, 재미없다. 아, 재미없다. 재미없다. 제발 다이아. 다이아. 이럴 수 없어. 이럴 수 없어. 이래서 안 된 거잖아. 이래서 안 된 거잖아. 아니, 이거 어떻게 이 열악한 폰 고양이, 고양이의 먹이. 으아! 빨간 고. 와, 뭐야? 야, 그래도 잘 떠주네 역시. 오! 세븐! 세븐! 아, 잭팟! 자연파 잭팟 아니야 이거? 잭팟! 자, 아이고, 아이고! 와, 나 운 왜 이렇게 좋냐? Oh my god! 여기서 엄청난, 엄청난 운이 따라줘야 돼. 아니야! 이게 아니야! 좀 더 큰 거, 좀 더 big, big 한 거를 나 떠줘야 합니다. 그리고 요런 거. 자원 멀었네. 세븐. 세븐. 갑자기 여기서 칠 오졌다. 졌다. 내가 미안해요. 내가 미안해요. 내가, 내가 미안해요. 그러지 마세요. 슛! 슛! 아야? 어? 아니, 안 막혔어, 안 막혔어. 어, 뭐야. 어? 해치웠나? 아! 아! 찐막. 아직 한 바퀴. 이거 어떻게 알았냐? 바로 다이아몬드로 가자. 방금 다이아몬드 세 개. 야, 우리 다이아가 해줄 거라고 믿고 있어. 다이아! 아이고, 다이, 다이아겠다. 완전 다이아에 진짜 저거 했다. 다이아. 다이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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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 조금만 연결돼도 엄청 좋을 텐데. 다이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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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!
그렇지, 다이아! 다이아. 난 다이아를 믿는 게 맞았던 거야. 난 처음부터 다이아는 면이 있었던 거라고! 잭팟. 그렇지! 와! <laughs> 아, 나에게 이런 또 행복을, 도파민을, 도파민을 가져다 주는구나, 이 게임이. 날 위해서 말이야. <laughs> 이거. <laughs> 날 위해서 다이아라는 도파민을. 다이아! 다이아! 그렇지, 말! 난 당신을 믿고 있었어요, 말! Horse! 잭팟! 돈까지 해가지고, 야, 그냥 아주 그냥 나 행복한 죽으려고 그러네요. 날 지금 이렇게 암살시키려고. 이런 잔인한 녀석들 진짜. 아, 뭐. 다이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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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다이아! 아, 레버, 아, 레버, 아, 레버. 다이아! 다이아! 아, 다이아! 오, 다시 다이아! 오, 다시! 오! 오, 행운의 후고추에 다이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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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다이아! <laughs> 다이아 잭팟! 잭팟! 다이아! <laughs> 이천삼백! 이천삼백! 구천이백 원! 아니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엄청나, 엄청나게 많이 벌었어. 엄청나잖아! 바로, 이렇게 넣어! 이렇게 넣어! 아! 만 이천오백? 이미 있는데요? 말이 안 돼. 바로 let's go입니다. 바로 버튼 눌러버려. 가자. 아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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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돌리는 삼천칠백! 오! 다이아! 오, 야! 띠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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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손에서 후고추까지 하면은, 아이, 내 거야! 오케이. 아, 돈 많아, 돈 많아. 삼삼삼삼. 이미 있는데? 어, 이거 어떡하나? 또 돌려주는 거야? 아, 알겠어. 다이아! 돌려, 돌려! 내려! 아, 아, 천팔백! 하나 맞췄는데. 와, 진짜. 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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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! 아, 다시, 다시, 다시! 아, 젤리야! 무슨 젤리야! 아니야. 이 정도 벌었으면 된 거지. 만족을 해야지. 아이고, 열쇠 감사합니다. 어, 이 열쇠를 쫙 같이 두 배? 이거 나갈 수 있어? 계속 할래. 많이 쳐, 많이 쳐, 많이 쳐! 다 맞춰! 돈이 없어? 다시 돌리면 되지.
와! 를 잘못 꽂은 것 같아. 여기다 꽂았어야 돼. 너무 여기 도박이 심취해 있어가지고 누가 봐도 서랍인 줄 알고 이거. 아, 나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. 아, 야, 나. 잘, 잘 뜨는데? 아, 굳이 안 나가도 되는데? 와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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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백만 원 바로라 그냥. 백만 원 바로 let's go get it go. 바로 백만 원 투자. 가자. 뭘 투자하고 난 할 수 있다는 거. 더 맛있었을 텐데 진짜. 아, 뭔데 이걸로 보냐고. 너 우리 헤어진 지가 언제야. 와, 코인 한 번, 와, 한 번 더까지 one more까지. 이야, 그냥 아주 그냥 그냥 아주 그냥 그냥 그냥. 아, 이거 내 생각에 지금 일 월에 투자하면 안 된다. 아, 내가 지금 일 월에 투자하고 있어. 아, 이거 뭔 육육육이야. 근데 번 게 없네. 잘가. 느낌상 잭팟. 아, 뭔 체리야. 나가 좀. 너 하나도 자, 하등 하나 삼백만 원을 벌어야 돼. 잭팟 말고 진짜 의미가 없는데. 뭔 계산? 뭔 계산! 아, 잠시만. 아니, 잭팟! 말! 잠시만. 아니, 내가 이거를! 내가 이거를! 어디! 어디! 여기까지 할까? 두 시간이나 했는데. 네, 마지막으로 한 판만.